넉넉하게 좀 챙겨가도록 할게요. 자, 여기 승희 형도.
그러면 저희 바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계란 안 줘도 돼. 나 이거 카메라
갑시다. 급하게 성훈 안 나오게 땅바닥 치고.
후레쉬 후레쉬 줘봐. 아씨 진짜. 아씨. 아 여러분들 진짜 아, 아 너무 위험한데. 아, 너무 위험해요 이거 진짜. 방송 때문에 이렇게까지 해야 되나 진짜. 하, 이 잡밥들은
후레쉬 형이 형 너 찍어줘.
어? 나 뒤, 뒤에서 찍으라고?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 형, 형, 형. 그 삼 층 있지? 우리 있던 데 있지, 삼 층. 어, 거기 있었어. 똑같은데 삼 층에 있었어. 어. 아, 기다려봐. 왜, 왜, 왜? 왜? 이 새끼 도, 도망가려고, 도망가려고, 씨. 하, 진짜.
Hey, 미스터 디제이
잠깐만, 잠깐만. 렉 걸린대. 일단 가봐, 가봐. 가봐, 가봐. 렉 안 걸려. 안 걸려. 안 걸린대잖아, 씨. 무서워 뒤지겠구만, 진짜, 씨.
쉐이크지. Shake time. Shake time.
Snow time이야.
아, 조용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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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용히.
반죽 타임. 밀가루 egg shake.
아, 닥치고 가, 빨리, 병신.
자, 야, 자, 가, 가, 렉 걸려. 여기만 오면 렉 걸려. 아멘.
Shake time! Shake time! Shake time! 야! 야!
뭐야, 씨발라데! 뭐야!
가가 뭐! 저! 아! 아! 아, 내려 내려.
일로와, 일로와.
아! 아, 죄송해요, 죄송해요. 죄송, 죄송.
개새끼야!
아, 죄송해요, 죄송해요. 아, 아, 죄송, 죄송해요.
일로와!
죄송, 죄송해요.
일로와!
아, 죄송해요.
일로와!
아, 죄송해요. 저, 아, 죄송해요, 죄송해요.
이 개새끼가 지금 왜?
아, 죄송해요. 이게, 이게.
너!
죄송해요, 죄송해요. 죄송해요. 죄송해요.
일로와!
아,
네! 뭐 하는 거야?
아, 죄송해요. 죄송해요.
에?
죄송해요.
뭐 하는 거야?
죄송해요. 아, 살려 살려주세요. 죄송해요.
에이씨!
살려주세요. 죄송해요.
장난해?
아, 살려 살려주세요. 죄송해요. 살려 살려주세요. 살려 살려주세요.
아유, 씨발! 일로 와!
살려주세요.
아! 야! 야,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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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가락, 손가락, 형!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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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가! 아, 진짜. 저리 가! 저리 가! 씨! 죽었어, 죽겠어! 일로 와, 일로 와! 내가 하지 말랬잖아! 아니, 왜 자빠져가지고! 뛰어!
아, 이 새끼야, 니가 니 때문에 항상 내 인생이 이 모양이야. 아니, 아니, 손 줘봐, 손. 걸쳐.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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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차로 가, 차로 가. 빨리 가, 빨리 가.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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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아, 아니, 딱 매달려 봐. 좀 난쟁이 새끼야. 승희야! 차로 가, 차로 가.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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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차로 가, 차로 가. 차 타, 빨리 타. 아니, 승희야, 걸렸어. 아니, 승희야.
아, 아, 손. 아, 나 뼈 부러진 것 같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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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승희는. 이승희는.
승희야!
이승희 데리고 와! 빨리, 수린아!
승희야! 불빛 보인다, 불빛 보인다. 시동 걸어놨어요? 승희야! 형, 형! 형! 형, 빨리 와, 빨리! 나온다! 빨리 와, 빨리 와!
아, 빨리, 빨리 타! 빨리 타! 가, 가. 야, 이 개 씨발 새끼!
야, 이 병신 새끼야!
개새끼! 가, 빨리 가, 빨리 가, 따라 나왔다. 나왔어, 나왔어. 야, 따라와! 야, 따라와! 따라와!